태을봉 올라가는 목계단입니다. 수리산에는 관모봉과 태을봉, 슬기봉, 수암봉 등 4개의 봉우리가 400m를 넘는 봉우리들인데 그 중에서 태을봉이 가장 높은 정상 봉우리입니다. 이처럼 생각지도 못한 계곡, 그 험한 계곡에다가 목계단을 아주 멋있게 설치해 두었습니다. 중국 황산, 태산 등을 오르는 기분입니다. 안 가봤지만요. 황산, 태산도 꼭 가보겠습니다. 오늘 기온은 영하 10도입니다. 음지 쪽으로 오니까 기가 좀 시렵더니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따뜻한 햇볕이 아주 따뜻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
구름 한 점 없이 햇볕이 아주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. 맞은편에 보이는 산이 수암봉입니다. 아래로 내려가면 안산시가 있죠. 안산시 수암동이 있습니다. 아, 거북이 형상을 한 바위가 얹어 있습니다. 완전히 거북이 형상 같습니다.
야, 이런 곳에서 차 한잔 하는 것도 아주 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가파르고 도저히 오를 수 없었던 험준한 계곡이었는데 아주 목계단을 설치를 해서 수리산의 비경을 구경하면서 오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오른 산 중에 가장 긴 계단이 아닌가 싶습니다.
섬 주변에 데크 시설 이런 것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길고 멋있는 산행 계단은 처음 올라봅니다. 진짜 멋있습니다. 안양시장님과 안양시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좀 시간이 지루하지만 정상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 아래에 이어지는 터널은 군포와 안산시를 이어주는 수리산 터널입니다. 방금 본 외곽도로는 이 태을봉 밑을 지나는 도로입니다. 현대판 바벨탑 같은 생각이 듭니다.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다음 주 일요일엔 조기 축구를 하게 되는데 다른 훈련 필요 없이 이 계단만 오르내리면 훈련 끝일 것 같습니다.
저의 부부는 한국 100대 명산 기행을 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강화도 마니산을 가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100대 명산을 산행하기 전에 이 수리산을 산행 여행지로 삼아서 100대 명산 가지 않는 주간에는 수리산 산행을 하는데, 오늘은 아주 이런 멋진 수리산 풍경도 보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 제가 안양천 환경대학 11기 수료생인데요. 그 동기생들과 산수유라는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모임을 수리산에서 갖고 이 계단을 꼭 오를 생각입니다. 수리산 최고의 걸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
지난 여름까지만 해도 이 계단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오늘도 수리산 둘레길을 걸으면서 관모봉 쪽으로 해서 이렇게 태을봉, 슬기봉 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중간에 이 목계단을 만나게 돼서 바로 태을봉으로 오르고 있습니다.
저기 앞에 봉우리가 관모봉이고, 이 위에 봉우리가 태을봉입니다. 이제 태을봉을 조심조심 가보겠습니다.